할렐루야. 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바랍니다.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는 주의 말씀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성경이란 무엇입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말씀 읽기, 듣기, 공부하기, 묵상하기, 암송하기, 가르치기, 전하기, 지키기 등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믿음이 자라고 성령이 충만해지며 신앙이 뜨거워지는 유익이 있으며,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아멘하면서 순종하면서 듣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어떤 유익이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읽어야 될 것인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공부를 잘하는 거, 성적이 오르는 거, 대학에 진학하는 일, 취업, 결혼, 돈을 버는 일, 집을 장만하는 일, 재테크하는 일, 또 사람을 사귀는 거, 성공, 건-, 건강, 이 모든 것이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욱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도 다 잃은 사람이요 불행한 사람입니다. 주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소유와 환경에 상관없이 행복한 사람이요 모든 것을 가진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영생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장차 천국에 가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을 영원히 알아가는 것입니다. 호세아 사 장 일 절에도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으면 망하게 됩니다. 호세아 육 장 삼 절에서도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하나님을 알되 그냥 아는 것이 아니라 힘써 알다는 것입니다. 호세아 육 장 육 절에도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은 하나님을 원하는 것, 아는 것을 원하십니다. 빌립보 삼 장 팔 절에도 내 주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함이라.
사도 바울같이 세상의 학문과 언어에 능통한 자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님 아는 지식이 최고의 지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알 수 있을까요? 철학책을, 소설책, 재테크에 관련된 책을 읽어야 될까요? 종교 형식이나 의식을 지녀야 될까요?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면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매일 꾸준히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 예수님이 누구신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천국과 지옥, 영생과 심판이 있는지, 종말은, 종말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나는 왜 존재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미국의 정치가이면 군인이었던 루 왈리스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인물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 철저한 무신론자였습니다. 그는 성경을 읽어본 경험도 없으면서 공공연히 기독교를 비난했습니다. 그러다가 기독교를 공격하고 반박하는 목적으로 성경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진리란 사실을 알게 됩니다. 성경을 창세기부터 신약까지 읽어가는 동안 그의 마음속에 성령의 감동으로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 아니고 정말 살아있는 진리의 말씀이구나. 우리 주 예수님이 나와 인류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셨구나. 그 사실이 믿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성경을 비판하던 붓을 꺾고 그 대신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성경을 토대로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쓴 소설을 원작으로 만든 영화가 아카데미상 열한 개 부분을 수상한 불후의 명작 벤허입니다. 루 왈리스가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는 기독교를 비난했지만 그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을 읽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게 되어서 하나님을 전가하는 위대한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성경을 읽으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두 번째가 성경 전체 숲을 볼 수 있습니다.
신천지, 하나님의 교회, 안산홍, 여호와의 증인, 구원파, 통일교 등 이단들의 특징은 성경 전체의 숲을 보지 않고 부분적으로 봅니다. 부분적으로 보고 그것을 자기들의 교리에 맞게 짜집기해서 성경을 제멋대로 억지로 해석을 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육 절에 그 중에 알기 어려운 것이 들어있으니 무식한 자들과 구세지 못한 자들이 다른 성경과 같이 그것도 억지로 풀다가 스스로 멸망에 이르니라. 이단들은 무식한 자들입니다. 이단들은 구세지 못한 자들입니다. 그들이 그래서 성경을 억지로 풀다가 멸망에 가게 된 것입니다. 성경 전체의 숲을 보지 않으면 이단이나 신비주의, 잘못된 사상에 노출될 수가 있습니다. 성경 전체 숲을 보고 각각의 나무를 보아야지 성경의 중심 주제, 통일성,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퍼즐의 전체 그림을 보고 각각의 퍼즐 조각을 맞춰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성경 전체의 큰 그림을 보는 것을 종합적 접근이고 어느 한 곳을 깊게 보는 것이 부분적 접근입니다. 성경은 이상적인 성경을 보는 법은 전체를 먼저 본 뒤에 부분을 보고 다시 부분을 전체와 연관지어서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많이 읽으세요. 충분히 보세요. 깊이 읽으세요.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체계적으로 읽으세요. 구약은 옛 언약, 옛 약속입니다. 신약은 새 언약, 새 약속입니다. 구약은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삼십구 권이고 신약은 마태복음에서 계시록까지 스물아홉 권이면 스물일곱 권이면 총 육십육 권입니다. 구약은 모세오경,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가 있습니다. 선지서는 대선지서 그리고 소선지서로 나눠집니다. 신약은 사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서신서는 바울서신과 일반 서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언서가 있습니다. 구약은 모세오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입니다. 이것은 천지창조, 인간의 기원, 족장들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 등을 가르쳐줍니다. 역사서는 여호수아부터 에스더까지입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역사를 보여줍니다. 시가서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삶의 지혜와 체험, 권면의 말씀입니다. 선지서는 이사야부터 말라기까지입니다. 이스라엘의 예언과 장차 오실 예수님에 대한 예언입니다. 신약 사복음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마태복음은 왕으로 오신 예수님, 마가복음은 종으로 오신 예수님, 누가복음은 인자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 요한복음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 이렇게 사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의 출생, 생애, 사역, 죽음, 부활 등 다양한 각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많이 알고 싶다 그러면 사복음서를 읽으십시오. 내 인생이 너무 힘들다. 시편을 읽으십시오. 지혜가 필요하다. 잠언서를 읽으십시오. 역사서는 사도행전을 말합니다. 사도행전은 교회 역사와 성령의 역사를 전개해 주고 있습니다. 서신서는 바울서신과 일반 서신입니다. 로마서에서 유다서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기독교의 교리와 삶을 권면합니다. 예언서는 계시록입니다. 장차 일어날과 재림하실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구약은 오실 예수님, 신약은 오신 예수님, 또다시 오실 예수님. 성경의 전체 핵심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성경은 예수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책이며 인간의 목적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 전체 숲을 보아야지 성경의 중심 주제, 내용, 핵심을 알 수 있습니다. 부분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볼 때 성경의 흐름과 뜻을 알게 됩니다. 균형 잡히고 건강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이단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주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성경 전체의 숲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경을 읽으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 시작과 끝이며 처음과 나중이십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시며 미래에도 계실 것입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다 아시고 주관하십니다. 그러나 인간은 이 땅에서 영원하지 않습니다. 과거를 돌이킬 수도 없고 미래를 주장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를 알 수 없어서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하며 어디로 가야 하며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몰라 두려워합니다. 죽음과 사후의 세계, 천국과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그 어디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하나님과 미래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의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나의 길을 책임지사 인도해 주십니다. 주 예수님을 나의 주님 구주를 믿고 성경을 계속해서 읽어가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나의 미래가 두렵지 않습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장입니다. 이 내용은 온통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이 백십구 장에 시인은 현실에서 핍박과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어서 미래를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며 죄의 유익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에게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시인의 발의 등이요 시인의 길에 빛이 되어준 것입니다. <clears throat> 저는 어, 등산을 참 좋아합니다. 등산을. 이 등산이 좋은 점은 돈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모이기 힘들 때 혼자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저희 집에서 가까운 곳에 산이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한지 모릅니다. 산에 오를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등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하기도 합니다. 저는 더우나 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주 산에 오릅니다. 근데 야간에 전등불빛이 있어서 밤에도 산에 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가끔씩 전등불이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이 잘 보이지 않아서 산을 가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나 대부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밤에도 항상 전등불을 비춰줍니다. 불빛이 있으면 언제든지 산에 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인생의 밤을 맞을 때 두렵지만 앞으로 나아갈 수 없지만 전등불이 있으면 그 불빛이 깜깜함을 밝혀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까? 현실이 답답하십니까? 무겁습니까? 빛은 어둠을 몰아내고 가는 길을 인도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빛으로 어두움을, 두려움을 몰아내고 평안을 주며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내가 어디를 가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죽음이 끝이 아니라 죽음 뒤에는 영원한 세계가 있다는 것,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영원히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길을 책임지사 조금씩 조금씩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발의 등이요 여러분의 길에 빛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성경 전체 숲을 보게 되며 나의 갈 길을 인도해주는 엄청난 유익이 있습니다. 이런 유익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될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을 대해야 될까요? 첫 번째, 목표를 정하고 매일 읽으세요. 목표를 정하고 매일 읽으세요. 나는 매일 성경을 읽겠다. 결심하고 결단하십시오. 하루에 한 번 읽겠다. 두 번, 세 번 읽겠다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믿음의 분량대로 난 한 번, 두 번, 세 번 정해서 성경을 읽으시기 바랍니다. 매일 십오 분, 삼십 분, 한 시간 여러분 시간에 맞게 성경을 읽으십시오. 하루에 한 장, 두 장, 석 장, 열 장, 스물 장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읽으십시오. 일주일에 일곱 장, 열 장, 삼십 장, 백 장, 이백 장 이렇게 읽으십시오. 한 달에 백 장, 이백 장, 삼백 장 읽으십시오. 일 년에 무조건 일 독을 하겠다는 각오로 읽으십시오. 일 독, 이 독, 삼 독 이렇게 목표를 정하고 매일 읽으셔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루도 쉬지 않고 꾸준히 읽어야 됩니다. 우리가 매일 밥을 먹고 씻고 일어나, 일어나고 씻고 자고 모든 활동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늘 읽고 먹고 가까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로 청소년 시절부터 결심한 것이 두 가지 있는데 그것은 바로 나는 매일 기도하고 성경 읽겠다. 그 마음을 결심하고 각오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은혜로 계속 어떤 일이 있어도 성경 보고 기도하는 것은 쉬지 않고 있습니다. 원정수 권사님 잘 아실 것입니다. 그분은 청소년 시절에 성적이 좋지 못했습니다. 서울대가 전부는 아니지만 그는 하나님 은혜로 서울대 의과대를 입학하고 서울대 의과대 수석으로 졸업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암 전문 의사로서 지금도 매일 기도와 성경 읽는 것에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그는 환자를 진료할 때도 항상 성경 읽는 것을 체크합니다. 그가 대학생활에 시험 치기 전에, 시험을 치기 전에 먼저 성경을 읽었답니다. 성경을 읽고 또 시험을 치고 또 성경을 읽고 시험을 치고, 그는 시험도 중요했지만 시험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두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책을 보면 몇 페이지에 어떤 내용 있다는 게 다 이렇게 머릿속에 들어온답니다. 그는 성경을 사랑하고 늘 말씀을 가까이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주시고 귀하게 쓰임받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구 절에 보면 리더가 될 사람, 왕이 될 사람 해야 할 일인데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자기 옆에 두고 읽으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평생 옆에 두고 읽으라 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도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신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러 서심해. 예수님은 늘 하신 대로 기도도 늘 하셨고 성경도 매일 읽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기도와 말씀이 생활에 됐습니다. 거룩한 습관을 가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살면서 습관이 중요한데 거룩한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와 말씀, 찬양, 독서와 운동, 그런 좋은 쪽에 생산적이고 긍정적이고 선한 쪽에 좋은 습관을 키워야 됩니다. 악하고 나쁘고 해로운 곳에 습관을 키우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어떻게 읽을까요? 목표를 정하고 매일 읽으십시오. 두 번째, 우리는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될까요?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양하게 읽으세요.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성경의 저자인 성령의 도우심과 감동으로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내가 억지로 해석하면 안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님의 도움을 구하시고 성령님께 지혜와 깨달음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이 깨닫게 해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말씀을 다양하게 읽으시기 바랍니다. 서론에서 제가 설명했다시피 성경 읽기는 종합적 접근과 부분적 접근이 있습니다. 이 종합적 접근은 다른 말로 수평 읽기입니다. 성경 전체의 큰 그림을 보는 것, 즉 성경을 많이 읽는 것입니다. 부분적 접근은 수직 읽기로서 성경의 어느 한 곳을 깊게 보는 것입니다. 어떤 분야에서든 리더십, 경영, 창업, 부업, 재테크, 부동산, 주식, 요리, 스포츠, 음악, 전자기술, 목회 등 성공하고 싶으면 그 분야에 관련된 책을 많이 읽고 깊게 읽고 깊게 읽고 많이 읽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구약은 제가 말씀드렸죠. 옛 언약, 옛 약속이고 창세기부터 말라기까지 삼십구 권입니다. 신약은 새 언약, 새 약속으로 마태복음도 계시록까지 스물일곱 권입니다. 성경의 전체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중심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한 인류 구원의 책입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보실 때 자꾸만 예수님을 발견해, 아, 예수님을 깨닫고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발견합니다. 성경의 목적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믿어 생명을 얻고 하나님을 알아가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구약은 모세오경, 역사서, 시가서, 선지서, 대선지, 소선지서, 신약은 사복음서, 역사서, 서신서, 서신서는 바울서신, 일반서신, 예언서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성경을 어떻게 해야 되냐? 많이 읽고 깊게 읽으십시오. 존 워너메이커, 유명한 실업가이자 세계 최초, 세계 최대의 백화점을 운영했습니다. 미국의 체신부 장관을 역임했으며 주일학교 교사로 오래 섬겼고 또 직원들의 복지를 위해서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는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가까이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성공한 인물이었습니다. 그가 육십 번째 생일 때 한 낡은 성경책을 보여주면서 그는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저는 하나님 은혜로 투자하는 것마다 성공하여 이윤을 남겼습니다. 그러나 제 가장 큰 성공은 열두 살 때 이 달러 오십 센트로 산 빨간 가죽 성경책입니다. 이 성경책이 바로 오늘날 저를 만드는 것입니다. 워너메이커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깊게 읽고 깊게 읽고 많이 읽고 그 말씀을 읽음으로 그 말씀대로 삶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존귀케 주셨습니다. 저도 최근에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냐면 오전에는 구약을 읽습니다. 예레미야를 읽고 시, 오후에는 신약을 읽습니다. 신약엔 어, 마태복음을 읽고 있습니다. 시가서 같은 경우는 묶어서 읽습니다. 어, 전, 어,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서. 이 저는 어, 성경에서 시가서를 제일 좋아합니다. 시가서 중에서도 시편을 제일 좋아합니다. 제가 힘들 때 어릴 때 시편을 읽으면 그 시편에 하나님 음성이 담겨져 있고 내가 고민한 모든 부분을 하나님이 아셔서 응답해 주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시, 어, 시가서를 계속 읽습니다. 욥기, 시편, 잠언, 전도하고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어떤 날은 시편을 보고 잠언 보고 잠언 보고 시편 봅니다.
또 사복음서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또 어떨 때는 거꾸로 봅니다. 요한복음, 누가복음, 마가복음 앞으로 봤다, 뒤로 봤다. 또 일 장에서 이십팔 장으로, 이십팔 장 일 장으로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 다 봅니다. 때로는 빨리 읽기도 하고 때로는 천천히 읽기도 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나름대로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지 마음을 정하고 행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 읽으실 때 때로는 빨리, 때로는 천천히 읽으십시오. 모르는 것은 억지로 풀러가지 말고 그냥 넘어가십시오. 예를 들어서 출애굽기 삼십 장 후반부, 레위기, 역대상 상반부 같은 내용들이, 어려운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을 억지로 풀러가지 말고 또 모르는 거 넘어가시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성경 읽기표로 체크하십시오. 내가 마태복음 읽었다, 마가 읽었다, 성경을 체크하십시오. 또 집중해서 읽으십시오. 산만하게 읽는 것보다 집중해서 읽는 것이 훨씬 도움됩니다. 또 성경을 처음 접하신 분은 신약부터 읽으십시오. 무엇보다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 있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입니다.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성경을 읽으면 어떤 유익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성경 전체 숲을 볼 수 있으며 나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목표를 정하고 매일 읽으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으로 다양하게 읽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발에 등이 되고 여러분의 길에 빛이 되어서 영원히 여러분들을 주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